하나 둘 셋. <laughs> 자, 안녕하세요. JOOJOO TV입니다. JOOJOO TV. 드디어 알나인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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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멀을 타고 있습니다. 소개부터 해야지. 이 알나인티. <laughs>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이 바이크에 대해서 잘 아시겠지만 몰래라이더 용복님의 바이크고요. 몰아보는 순간이 왔습니다. 그나저나 오늘 기온이 영상 삼 도예요. 바닥이 너무 차가워. 그래서 이 차의 온전한 스펙을 느끼기는 사실 힘들 것 같고요. 그냥 뭐라 그래야 될까? 감성적으로 이 바이크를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그래도 고동감 살아있네. 이 고동감 생각 안하고 시트에다가 장갑이랑 핸드폰 올려놨는데 예열 딱 시동 걸자마자 다 떨어졌어. 시트고가 확실히 스크램블러보다 낫습니다. 낮고 앞에 휠도 일 인치 작은 걸로 알고 있어요. 음, 휠도 작아요. 정확한 사이즈 용복님이 알려줬는데 까먹었어. <laughs> 자, 제 카메라 각도에서 아시겠지만 땅을 쳐다보고 있네요. 자세가 앞으로 약간 숙여지는 자세다 보니까 캠, 캠이 밑을 보고 있네요. 자, 어, 삐딱한데? <laughs> 삐딱하게 찍기 싫은데. 트립 한번 보여드릴게요. Trip A, trip B 있고 엔진 온도 칠십사 도 정도 올라왔고요. 시계 나오고 만 팔천육백 킬로미터 타셨습니다. 자, 길들이기는 충분히 끝났고 trip A는 손을 안 대고 계시네요. <laughs> Trip B로 기름 탱크 연료를 체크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기름 게이지 없습니다. 아, 이천만 원이 넘는, 훌쩍 넘는 금액대인데 기름 게이지가 없어요. 그건 좀 많이 아쉽다. 오늘은 제대로 제가 달, <laughs> 달릴 때 체크할 수 있겠다. 알피엠 게이지가 드디어 나타났습니다. 팔천오백부터 레드 존이고요. 오늘은 제대로 출력을 한번 느껴보도록 해야 되는데 백미러가 용복님, 백미러가 <laughs> 이 블랙간지 용복님의 핸드미러는 우측은 그나마 괜찮은데 좌측 보기가 조금 숙여야 된다는 거, 숙여야지 잘 보입니다. 멋을 위해서 약간의 동작이 필요하다는 거. 그리고 핸들 잡을 때 어, 여름 서머 장갑이면 괜찮은데 확실히 이게 방한 장갑이다 보니까 이게 해, 손이 들어갈 때 살짝 이렇게 핸드에 걸리네요. 미러에 살짝 살짝 걸려요. 요거는 뭐 싸제로 레즈마 맞나요? 어디 거지? <laughs> 아닌데 아닌데 이거 어디 거지? 어쨌든 싸제로 튜닝을 하셨습니다. 자, 지금 현재 알나인티 노멀 같은 경우에는 뒤에 올린즈가 들어가 있습니다. 올린즈 서스펜션이 탑재되어 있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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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탄탄한데 착, 착, 착 받아주는 그 느낌이 있어요. 역시나 깜빡이는 통합입니다. 라이트도 할로겐 라이트인데 제가 용복님이랑 라이딩을 많이 다녔잖아요. 앞에서 뒤를 바라봐도 라이트가 되게 밝아요. 시인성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저녁에 제가 달려보지 않아서 저녁 시인성, 이제 제가 보는 기준의 시인성은 모르겠는데 앞차에서 뒤를 바라다 봤을 때 시인성 되게 좋습니다. 깜빡이도 그렇고 깜빡이도 눈에 되게 잘 들어와요. 자, 확실히 포지션은 다리는 엄청 편안한 포지션. 음, 탱크 그립 쫙 잘라붙는 탱크 그립. 어우, 그립감 너무 좋아. 오늘 저도 블랙 간지 <laughs> 블랙 간지 했습니다. 블랙 간지 <laughs> all black으로 맞춰 입었습니다. 그래서 얼어 죽겠어요 지금. <laughs> 추워. 일단 서스펜션. 자, 말랑말랑한 스크램블러와 이 노멀 차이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 단 사십 킬로미터 사십 킬로미터. 음, 신호등 지켜야지. 신호등 지켜야지. 탄탄하긴 한데 잘 받쳐주는데요. 엉덩이가 탁탁탁 튀기네요. 그리고 좌우로 흔들 수는 있는데 무거워요. 무거운 건 어쩔 수 없어. 제 기준으로 착지성은 좋은데 무거워요. 자, 좀 더 서스펜션 느낌 볼게요. 어, 던진다, 던진다. 그냥 부드러운 승차감은 오히려 스크램블러가 낫고, 어우, 얘는 엉덩이 던지네. 올린지긴 한데 던져요. 어우. 그리고 뒤에 지금 캐노피를 달아 놓으셔서 엉덩이는 탄탄하게 뒤에 잡아주고 있어. 믿고 쏴도 되겠다. 자, 한 육십 킬로미터에서 뒷브레이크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자, 육십 뒷브레이크. 아, 에이비에스 터지고 다시 육십 킬로미터 앞브레이크만. 와, 이 정도. 뒤에 차 없습니다. 자, 이번에는 팔십 킬로미터 풀 브레이킹. 와, 요 정도 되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타이어 그립이 안 나온 상태에서도 그냥 아낌없이 내려 꽂아주는 브레이크는, 브레이크 말할 필요 없어. 용복님 이렇게 브레이크 잡은 적 없을 텐데. 자, 이제 타이어 열이 웬만큼 올라왔을 것 같아. 어, 타이어 따뜻해. 로사 여기 위에 여기 새 거야. 야, 이 떨림 보이시나요? 이거 보여주고 싶었어. 얘 고동감이 이래요, 떨림이. 자, 이제 winding 한번 가봅시다.
<laughs> 사이드 내려놨더니 일 단 넣으니까 시동 그냥 꺼지네요. 사이드 스탠드 시동 off 기능이 있습니다. 자, Let's get it. 다행히 여기 로드가 따뜻해, 따뜻해. 그리고 지난번에 낙엽이 다 청소된 것 같아요. 아, 저는 이 아날로그 계기판 너무 마음에 든다. 아, 콧물, 콧물, 콧물. 오, 옆에 알피엠이 숫자로 나오네. 아닌가? 숫자로 나오네. 자, winding 테스트. 와, 밀어붙이는 힘이, 이야, 재밌다, 재밌다. 아니, 용복님이 타이어를 안 썼어. 미끄러워. 끝에 사이드가 뒤가 돌아나가. 풀 브레이킹. 와, 이 단 토크 미쳤다. 엉덩이 들게 해주셔야 됩니다. 아, 사이드 <laughs> 타이어가 무섭다. 이게 타이어도 로사 꼽아 놓으셨어. 타이어도 좋은 거, 그립력 좋은 거 꼽아 놨는데 이게 온도가 좋으면 제가 괜찮은데 지금 오늘 사 도, 삼 도 막 이래요. 무서워. 이게 놓는 게 의미가 없는데, 어, 근데 잘 받쳐주네. 여기 햇볕이 좋아서 타이어 그립이 그래도 좀 나오네요. 오늘 요까지 얘 타고 여기서 더 이상 하면 안 돼요, 안 돼요. 오늘 날씨 하는 거는 진짜 미련한 짓이야. 어, 이 정도면은 진짜 한 십 도, 십오 도 정도 되는 날 정말 재밌게, 제가 용복님 바이크는 다음에 한 번 더 winding 타볼게요. 재밌다. 얘는 뭐 winding 말할 것도 없네. 확실히 타이어 사이즈 작고 타이어도 지금 하이 그립 타이어 꼽아 놓으셔가지고 훨씬 좋아. 어, 재밌는데? 서스펜션은 확실히 탄탄해요. 이게 빡 칠 때마다 핸들하고 이게 엉덩이로 땅땅땅 쳐 올라오는 게 느껴진다. 고속 구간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이 단. 추우니까 이 단.
구독, 좋아요 다시 눌러주세요.